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클린벤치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후드하고 클린벤치하고 헷갈렸었는데요. 어, 클린벤치가 이제 왜 클린벤치냐라고 물으신다면 왜 그렇게 부르게 됐는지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그 클린벤치는 생물 관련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든 작업대 같은 거예요. 실제로도 이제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 되고요. 매우 깨끗하게 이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여기 안쪽에서 바람이 이렇게 나오는 게 클린벤치고, 이게 밑으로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는 거를 이제 후드라고 배웠습니다. 여기 안쪽에 보시면 유브이 등이 켜져 있거든요. 유브이면 자외선이죠. 네. 그래서 자외선 등이 안에 들어있고요. 자외선 등을 끌 수 있거든요. 끌 수 있고, 형광등 끌 수 있고, 자외선, 형광등, 자외선, 형광등, 자외선, 형광등. 그래서 항상 사용하고 나면 자외선을 쬐어서 써야 돼요. 자외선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되면, 왜냐하면 강력한 에너지를 내뿜게 되죠. 이 유브이 등이 뭔가 세균이라든가 박테리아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 죽입니다. 네. 그래서 항상 얘를 켜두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알코올 스프레이고요. 에틸 알코올이겠죠? 얘는 이제, 어, 물 삼십, 에틸 알코올 칠십으로 섞어서 만드는데, 사람들이 이제 십 퍼센트부터 구십 퍼센트까지 섞어서 다 실험을 해봤어요. 오염 물질이 잘 죽는구나. 보시면 얘는 구형, 얘는 신형. 네. 일단 여기를 봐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환풍 속도, 공기를 안쪽에서 바깥으로 내보낸다 그랬잖아요. 이 스피드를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어, 램프를 껐다 켰다. 여기 on으로 돼 있죠. 램프 유브이. 지금 둘 다 off인데 유브이를 키면 유브이 on. 네. 어. 아, 필터를 바꿔야 되네. 이게 메인 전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 영상에서 본 것처럼 여기 위로 올리면 더 이상은 제 기능을 못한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고요. 자, 장갑을 끼고 왔고요. 불을 켜볼게요. 유브이를 켠 상태에서 열면은 소리가 나거든요. 조금이라도 맞으면 피부암이라든가 각막 손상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아주 조심을 하시고요. 유브이 램프를 끄고 불을 켜야겠죠. 밝아야 작업을 잘하니까. 네. 일단 아래쪽을 제일 먼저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어, 이쪽으로 액체 같은 게 흘리면 여기 밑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밑에를 한 번씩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들 수, 있- 원래 들 수 있는데, 아, 여기 고리 같은 게 있어서 이야, 청소를 한번 해야겠네요. 원래 청소를 해야 되는데 여기 밑에를 잘 청소를 하셔야 되고요. 저기 보시면 콘센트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micro pipette을 꽂을 수 있는 rack이고요. 여기는 이제 그 화마가 덮쳤다고 해야 되나? <laughs> 어, 그 불이 난 거고요. 왜 불이 났냐? 알코올 램프가 있기 때문이죠. 알코올 램프를 이렇게 가까이 댔다가 이제 불꽃이 올라왔다가 여기에 뭐 가연성 물질이 있었겠죠? 같이 했다가 아주 짧게 어, 여기까지만 탔죠? 네. 이게 전부 다 탔으면은 이제 이건 이제 없는 거예요. 네. 있는 걸로 봐서는 초기 진압을 잘했다. 여기 이제 어, 위에를 볼 건데요. 여기 위에 보시면 안쪽에 이제 뭐 필터 같은 게 있어요. 저도 자세히 안 봐서 이렇게 볼 텐데, 실, 실제 실험을 할 때는 여기를 이제 가상의 경계선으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가상의 경계선으로 봐서 여기서 이제 에어 커튼 같이 이렇게 닫으면 여기 안쪽으로 무조건 들어가려면 알코올 스프레이를 항상 뿌리고 이렇게 손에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비벼서 섀시 height보다 낮은 여기 안쪽에서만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손이라도 나갔다 그러면 다시 알코올을 뿌리고 넣어야 돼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보호막 같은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외부에서 이렇게 들여다 보이는 이유는 이렇게 안에서 작업을 할 때 뭘 잘 보이기 위해서죠. 여기 이제 라이트하고 알코올 램프가 있는데요. 알코올 램프 심지를 이번에 새로 샀거든요. 이게 이제 기존 심지고요. 한번 열어볼까? <laughs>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요게 새로운 심지거든요. 아주 짧죠? 이거 사용법은 어떻게 하느냐면 알코올을 여기에 안에다가 이제 채워야 돼요. 팔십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고 너무 끝까지 채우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너무 작으면 또 알코올이 안 빨려 올라가니까 이 끝부분, 여기 위에 불 붙는 부분을 이렇게 거꾸로 해서 안쪽에다 먼저 이렇게 알코올에 잘 닿게 담근 다음에 적셔진 걸 확인을 하고 이렇게 거꾸로 다시 오 분 정도를 기다려야 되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이 알코올 램프의 원리를 설명을 드리면 이 밑에 알코올이 차 있어요. 알코올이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차 있죠. 여기에 이제 알코올이 닿아서 얘가 이제 쭉 빨려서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다가 여기 끝에 이제 닿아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불을 붙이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심지가 먼저 타요. 이렇게 불을 붙이게 되면은 심지 끝부분이 타면서 불꽃이 나는 게 아니라 그 알코올이 타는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알코올이 한 오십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채워져 있지 않다 그러면 이제 빨려 올라가기가 힘들 거 아니에요? 얘가 하나에 삼천오백 원 했던 것 같은데 비싸죠? 네. 그래서 한번 불을 붙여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불 붙이면 처음에 안 보이다가 안 보이다 보이죠? 저희 지금 보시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계속 바람을 보내니까 이렇게 바깥쪽으로 불꽃이 오니까 주의해서 작업을 해주시고요. 이쪽 앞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오게 되죠. 지금 지금 초반에 살짝 그을린 거 보이시나요? 너무 많이 빼서 그래요. 네. 얘가 너무 많이 올라왔어. 그래서 알코올 램프를 항상 끌 때는 얘를 뚜껑을 덮었다 뗐다 꺼진 거 확인하고 다시 덮는 거고, 저는 한 두 번씩 확인해요. 네. 그 다음에 뭐 안에 있는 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 얘는 이제 액체를 담을 수 있는 튜브예요. 튜브인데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여기 안에 홈 돌기 같은 게 살짝 나 있거든요. 뚜껑을 한 번 닫으면 공기가 살짝 통하고 한 번 꽉 더 닫으면은 이제 완전히 압착이 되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팁인데 blue tip, yellow tip, white tip 이렇게 있어요. 이게 micro pipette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숫자가 이렇게 천 적혀 있고 백에서 천 마이크로까지만 측정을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여기 원래 검정 스티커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안 붙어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최대 그 볼륨을 표시해 놨고, 여기 보시면 요게 하나가 있고 여기가 있고 여기 여기가 있는데 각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 여기는 그냥 이렇게 걸 수 있는 부분, 여기는 이제 돌리면 얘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이렇게 줄어듭니다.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눌러서 얘를 누르면 이렇게 빨아들일 수 있어요. 네. 처음에 천천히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가다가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걸리는 부분에서 한 번 더 힘껏 눌러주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완전히. 이게 이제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천 밀리리터에 해당하는 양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처음에 어떻게 하느냐면, 어, 여기서 꽂은 다음에 한 세네 번 정도 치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플라스크를 기울인 상태에서 얘 버튼을 눌러서 어느 정도 들어, 들어가다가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살짝 힘을 줬을 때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세게 줘야 될 때 들어가는 부분, 그 팁 끝을 이렇게 닿게 한 다음에 천천히 얘를 들어 올려 주면 됩니다. 너무 빨리 들어 올리면은 점성이 좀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어, 정확히 일 밀리미터를 딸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일 밀리미터를 땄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버릴게요.
그럼 끝부분에 이렇게 남죠. 원래는 남은 걸 이제 좀 완벽하게 어, 버릴 수 있는 그런 걸로 이제 개발이 됐는데, 그다음 팁. 이거 이제 꽂았잖아요. 이제 버려야 되잖아요. 이 팁 일회용이에요. 네, 다시 안 써요. 그러려면 어, 얘를 이렇게 손으로 뽑아서 하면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요 상태에서 다 해결을 하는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요 버튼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튕겨나가는 그런 게 있고요. 저거 이제 쓰레기통이고요. 네. 어, 여기에 이렇게 걸면 돼요. 네. 요거는 신기하게도 위에 버튼이 있어요. 위에 이제 그 글, 글자가 있고, 얘도 똑같거든요. 눌렀을 때 조금 들어가는 부분, 세게 눌렀을 때 세게 들어가는 부분. 어, 얘는 삼 단계다 참. 일 단계가 있고 이 단계가 있어요. 이 단계가 있고 더 누르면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오죠. 네. 얘는 조절을 하려면 여기 양쪽 버튼을 누르면서 얘를 돌려야 돼요. 양쪽 버튼을 안 누르면 안 돌아가요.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벌써 얘 고장이 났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micro pipette 어, 해봤고요. 얘 한번 발사되는 거 한번 봐야지. 어. 한 다음에 다시 닫고, 아, 근데 여기 안쪽을 제가 무의식적으로 만졌는데 이렇게 만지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통은 어, 실험실에 사람이 많으면 공용으로 쓰니까 좀 그런 애로사항이 있어요. 얘를 조금 누르면 조금 들어가고, 한 번 더 누르면 끝에 이제 방울 진 거 완전히 이제 나오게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얘는 이제 호환이 돼요. 네. 이렇게 꽂으면 호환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micro pipette 한번 봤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 킴테크 휴지, 요 휴지가 이제 안에 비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뭐를 이제 흘리거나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닦아주면 되죠. 어, 그리고 얘는 휴지가 비싸요. 그냥 일반 티슈 휴지가 아니고 연구용으로 만든 휴지라서, 어, 이렇게 휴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뜯어도 먼지가 안 나요.
먼지가 발생을 안 해요. 네. 일반 집에 이제 휴지 있으면 이거 한번 뜯어서 찢어보세요. 네. 먼지 발생이 거의 없어 실험실용으로 적합하대요. 그래서 얘하고 얘가 만나면 불이 나는 거예요. 네. 저도 한번 내봤거든요. <laughs> 네. 조심을 해야겠죠, 그만큼. 초창기에 이제 들어왔을 때 생긴 일이라서. 요거 보시면 이쑤시개거든요. 이쑤시개가 왜 있냐, 이제 이쑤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그게 아니고 이제 연구용 이쑤시개. 연구용인데 약간 이쑤시개를 필요로 해요. 네. 어, 왜 필요하느냐면 그거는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고, 이게 이제 petri dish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petri dish 여기 안에다가 이제 agar plate, agar plate를 이렇게 깔아서 얇게 이렇게 깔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이 파라필름, 이 파라필름으로 잘 이제 고정을 시키면 멋있는 고체 배지가 만들어지게 되죠. 네. 요거는 이제 루프, 이거 루프 맞아? 어. 루프 같은데? 어. 그러니까 여기 고리가 조그맣게 하나 있고 뒤쪽에 크게 하나 있고 여기 sterile이라고 돼 있거든요. 이게 이제 멸균이 되었다라는 뜻이고요. 하나만 딱 뜯어보겠습니다. 아껴 써야 되지만, 네. 하나만 뜯어서 어떻게 사용하냐냐? 이렇게 여기를 잡고 여기를 쓸 거거든요. 우리가 여기를 쓸 거면 여기를 잡고 이렇게 힘껏 뜯어서, 원래 한 요, 요쯤에서 이렇게 끊어졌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잡을 때는 이렇게 잡고요. 네, agar plate라는 걸 깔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도말이라고 하더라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묻어있는, 어, 셀을 streaking, 그러니까 분리를 시켜서 뭐 이렇게 하는 거를 streaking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streaking을 할 수 있는 도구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은 저는 안 쓰는데, 그냥 아까 그 streaking은 이렇게 선을 그린다면 얘는 이렇게 펴서, 얘는 이제 다회용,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근데 어 <laughs> 여기 끝에 왜 없냐? 끝에 있어야 되는데, 얘는 이제 이름이 백금봉이라고 불리고요. 십자로 나 있어서 얘를 넣어서 조이면 이렇게 조여지면서 여기 안에 이제 백금봉이라고, 아까 그 루프가 이제 백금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 그래서 백금봉을, 백금봉은 없지만 사용 설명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여기다가 이제 불을 켜요. 자, 이렇게 잡고 요거를 이렇게 잡아서 그 불 붙인 상태예요. 그, 그 상태에서 얘를 달궈요. 이렇게 달구게 되면은 어, 빨갛게 달아오르거든요. 그거 한 사, 오 초 정도 지켜본 다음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어, 온도를 이제 계속 높이면서 빨갛게 되면은 어, 살짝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식히고요. 근데 여기가 이제 그 공기가 깨끗하다는 거를 가정으로 해야 되는데 그 위에 있는 필터 있죠. 그 필터가 이제 헤파 필터거든요. 여기 헤파 필터를 통과한 공기가 여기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그런 방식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제 공기는 어, 무균이라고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얘네가 표면적이 작아가지고 금방 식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한 사, 오 초 정도 기다렸다가 이렇게 긁어내시면, 긁어낸다고 하기보다는 도말, 아까 도말을 한다고 보시면 되죠. 도말을 하시면 됩니다. 얘는 cell scraper라는 거예요. Cell scraper라는 건 여기 이제 그 욕조 같은 거 청소할 때 이제 이렇게 긁어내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보통은 얘를 이렇게 긁어내는 것보다는 플라스크 안에 생물 실험을 할 때 여기 겉에 이제 붙는 거를 얘로 이제 긁어내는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 가스 이렇게 있죠. 저도 이게 왜 있는지 사실 모르겠는데, 해서 휴지로 뽑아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닦고 유브이 켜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클린벤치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이 됐고요. 어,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